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C 언어의 기초인 변수, 연산자, 프린트 함수, scanf 함수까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변수, 자료형, 연산자, 프린트 함수와 scanf 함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변수란 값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에 붙여진 이름으로, 변수라는 것을 선언하면 메모리 공간이 할당되고 할당된 메모리 공간에 이름이 붙습니다. 변수의 이름을 통해서는 할당된 메모리 공간에 접근이 가능해지고 값을 저장할 수 있고 저장된 값을 참조할 수도 있게 됩니다. 예시를 통해 변수의 선언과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의 셋째 줄에 int num 세미콜론이란 줄을 보면 여기서 int가 의미하는 것은 정수의 저장을 위한 메모리 공간의 할당이고 num은 할당된 메모리의 이름이 됩니다. 바로 밑에 줄에서 num은 20 세미콜론이라는 줄에서는 변수 num에 접근하여 20이라는 값을 저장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변수는 밑에 표와 같이 다양한 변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정수형 변수와 실수형 변수로 나뉩니다. 정수형 변수에는 캐릭터형, short형, 방금 살펴본 int형, 그리고 long형 변수로 나뉩니다. 실수형 변수에는 float형과 더블형 변수로 나뉩니다. 정수형과 실수형이 나뉘는 이유는 정수와 실수가 서로 저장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변수 선언 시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변수의 이름은 알파벳, 숫자, underbar로만 구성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변수의 이름은 숫자로 시작할 수 없고 키워드도 변수의 이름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C 언어는 대문자와 소문자가 구별되기 때문에 소문자 num과 대문자 num은 서로 다른 변수로 취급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변수의 이름 사이에는 공백이 삽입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변수와 함께 사용하여 다양한 연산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연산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산자란 프로그램의 산술식이나 상대식을 표현하고 처리하기 위해 제공되는 다양한 기호를 의미합니다. C 언어에서 제공되는 연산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종류로 분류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의 기본이 되는 대입 연산자와 산술 연산자입니다. 등호는 대입 연산자로 오른쪽 값을 연산자 왼쪽 변수에 대입해 줍니다. 산술 연산자로는 더하기 기호, 빼기 기호, 별표, 슬래시가 각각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계산하는 데 쓰이고 퍼센트는 나머지를 반환해주는 연산자입니다.
복합대입 연산자입니다. 복합대입 연산자는 오른쪽에 있는 형태와 같이 산술 연산자와 대입 연산자가 합쳐진 형태로 쓰이고 왼쪽에 나오는 식들과 오른쪽에 나오는 식들이 동일한 연산이기 때문에 대체돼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증가 감소 연산자입니다. 증가 감소 연산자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값을 1씩 증가하거나 감소해 줄 수 있습니다. 관계연산자입니다. 관계연산자는 부등호와 등호를 통해 값의 크기를 비교하거나 등호를 두 번 사용해 값이 동일한지 확인할 수 있고 등호 앞에 느낌표를 더해 값이 다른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논리연산자입니다. 논리연산자를 통해서는 and와 or 그리고 not의 논리까지 연산이 가능해지게 해줍니다. C 언어에서는 콤마도 연산자로 취급됩니다. 둘 이상의 변수를 동시에 선언하거나 둘 이상의 문장을 한 행에 삽입하는 경우 사용되는 연산자입니다. 둘 이상의 인자를 함수로 전달할 때 인자의 구분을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콤마 연산자는 다른 연산자들과 달리 연산의 결과가 아닌 구분을 목적으로 합니다. 연산자끼리는 우선순위와 결합 방향이 있습니다. 연산자의 순서에 대한 순위가 우선순위이고 덧셈과 뺄셈보다는 곱셈과 나눗셈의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우선순위가 동일한 두 연산자 사이에서의 연산의 진행 방향을 결합 방향이라 합니다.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모두 결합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됩니다. 좀 전에 봤던 다양한 종류의 연산자의 표에는 맨 오른쪽에 결합 방향이 다 표시되어 있으니 궁금하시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린트 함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린트 함수는 프린트 괄호 열고 큰 따옴표 사이에 출력하고 싶은 문장을 쓰고 괄호를 닫고 세미콜론으로 마무리해 준 후 실행하게 되면 옆에 예시와 같이 출력하고 싶은 문장이 출력되게 됩니다. 프린트 함수나 뒤에 살펴볼 scanf 함수에는 밑에 표에 있는 다양한 서식 문자가 사용됩니다. 서식 문자를 통한 프린트 함수에서의 서식 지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형태로 입력하면 서식 문자에 맞는 형태로 변수명이 저장됩니다.
마지막으로 scanf 함수를 알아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형태로 사용하고 입력 후 실행하게 되면 서식 문자에 맞는 값을 입력할 수 있게 되고 그 값이 변수에 저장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